안녕하세요. 연세웰니스티비입니다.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주제, 인생의 목적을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? 에 대해 심리학적 접근을 통해 알려드릴게요. 살다 보면 이런 고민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. 나는 왜 살고 있지? 내가 정말 원하는 삶은 뭐지? 그런 질문은 단순히 감성적인 것이 아니라 정신적 건강과 직결되는 중요한 질문이에요. 심리학에서는 이 질문에 다양한 방식으로 접근해요. 첫째, 빅터 프랭클의 의미 중심 치료. 그는 말합니다. 고통에도 의미가 있다. 삶에는 반드시 의미가 있다. 심지어 강제 수용소 같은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있다고 했어요. 둘째, 긍정심리학의 관점입니다. 마틴 셀리그만 박사는 행복의 세 가지 요소를 이야기합니다. 바로 쾌락, 몰입, 의미인데요. 이 중 의미 있는 삶이 가장 강력한 행복을 준다고 해요. 셋째, 자기결정 이론도 중요합니다. 사람은 스스로 선택하고 유능감을 느끼며 관계 속에서 성장할 때 진정한 만족을 느낍니다. 즉, 나답게 사는 삶, 그것이 곧 목적입니다. 그럼 지금부터 인생의 목적을 찾는 세 가지 방법 알려드릴게요. 내가 소중히 여기는 가치를 정리해보세요. 예로 가족, 창조성, 배움, 안정성 등. 내가 몰입했던 순간을 떠올려보세요. 왜? 라는 질문을 반복하며 내면을 탐색해보세요. 왜 이 일을 하고 싶지? 에서 그 일을 하면 내게 어떤 의미가 있지라고 질문해보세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궁금한 게 생기면 네이버에서 연세웰니스 상담센터 검색해보세요. 도움될 거예요.